통합노조가 민노총에 가입하게 되면 정치 중립 의무 위반 또 선거법 위반 행위가 발생하게 되는데 만약 그때 고발 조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만약 공무원 노조가 선거법 위반한다면 당연히 이건 법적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선관위 노조의 그 불법 전임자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지금 선관위 본부와 16개 지부가 있는데 분명히 전임자가 있는 걸로 아까도 확인됐습니다만은 이게 아직
지금 저희 전임자는 없습니다. 노조 전임자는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거 다시 확인했습니다. 본인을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노동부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은 부분의 그 결과 조치 내용을 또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 그 다음 이 차제에 그 공무원 노조법 그 제6조를 개정할 용의가 없냐고 하고 제가 본질에서 했습니다만은 그 지금 공무원 노조법 제6조에 보면은 뭐 노조운동을 할 수 없는, 노조에 가입할 수 없는 단체로 해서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특히 이 중앙선관위의 입장은 선거와 국민투표, 정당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는 공무원에서 그 노조에 가입할 수 없는 단체로 법을 개정할 용의는 없는지,
그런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 모든 선거가 공정하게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또한 이 앞으로 총장이 업무를 집행하는데 참고하실 것은 행정안전부 지난달 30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국민의 61.5%가 공무원이 민노총에 가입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의원이 이번 국정감사 대비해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내일 곧 발표하겠습니다만 국민의 62.4%가 노조 가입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앞으로 업무를 집행하는 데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관위 노조의 그 불법 전임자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지금 선관위 본부와 16개 지부가 있는데 분명히 전임자가 있는 걸로 아까도 확인됐습니다만은 이게 아직
지금 저희 전임자는 없습니다. 노조 전임자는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거 다시 확인했습니다. 본인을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노동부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은 부분의 그 결과 조치 내용을 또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 그 다음 이 차제에 그
예, 알겠습니다.
공무원 노조, 특히 이 중앙선관위의 입장은 선거와 국민투표, 정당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는 공무원에서 그 노조에 가입할 수 없는 단체로 법을 통합노조가 민노총에 가입하게 되면 정치 중립 의무 위반, 또 선거법 위반 행위가 발생하게 되는데 만약 그때 고발 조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만약 공무원 노조가 선거법 위반한다면 당연히 이건 법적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법 제6조를 개정할 용기가 없냐고 하고 제가 본질에서 했습니다만은 지금 공무원 노조법 제6조에 보면은 뭐 노조운동을 할 수 없는, 노조에 가입할 수 없는 단체로 해서 몇 개가 있습니다.